초대형으로 기네스북 등재를 노렸던 괴산 군민 가마솥, 결국 호주의 질그릇에 밀려 실패했죠. 너무 무거워서 솥뚜껑을 여는 데만 사천만 원이 든다는 이 가마솥을 어떻게든 활용해 보려고 공모전까지 열었는데요. 이번에도 묘수는 없었습니다. 강보인 기자입니다.
높이 이 점 이 미터, 둘레 십칠 점 팔 미터, 지름 오 점 칠 미터의 괴산 군민 가마솥입니다. 무게만 사십삼 점 오 톤에 한 번에 쌀 오십 가마, 사만여 명이 동시에 먹을 수 있는 밥을 지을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김문배 군수 시절인 이천삼 년 괴산군이 오억여 원의 군민들이 모은 성금과 고철까지 들여 이 년에 걸쳐 만들었습니다. 무쇠 재질인 가마솥이 녹슬지 않게 안팎으로 들기름을 발라 관리했었는데요. 한 해 들기름값만 천만 원 이상이 들자 지금은 이렇게 검정색 페인트로 칠해놓은 상태입니다. 하지만 관리 감독이 제대로 되지 않다 보니 이렇게 먼지가 쌓이고 거미줄이 쳐져 있습니다.
상징성도 있기는 한데 그러니까 저기 저 애물단지가 되는.
솥뚜껑을 여는 전용 크레인이 있었는데 노후화로 현재는 철거된 상태입니다. 솥뚜껑을 다시 열려면 크레인 설치 비용 등으로 사천만 원이 들어갑니다. 보다 못한 지자체가 지난 팔월부터 가마솥의 관광자원화 활용 방안 공모전까지 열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시행할 만한 아이디어를 구하는 데는 실패했습니다.
예산 부분을 또 고려를 해야 되는 게 있어서 아직 진행은 안 되고 있는 거고요. 지금 현재는 검토 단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애물단지로 전락한 초대형 가마솥이 재기를 노리고 있지만 해법 찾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채널A 뉴스 강보인입니다.